오늘 성경 말씀에는 안식 후 첫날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날이 밝지 않은 어두운 새벽입니다. 전날까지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으로 예루살렘은 시끌벅적했습니다. 그러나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 안식 후 첫날 이 새벽은 정적만이 흐릅니다. 어디선가 한 여인의 급한 발자국 소리가 들리죠. 그 여인은 오늘 말씀에 나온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손에는 향유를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기 위해서 이 향유를 준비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한 번 더 죽은 예수님이라도 다시 보고자 무덤에 들어가 보려는 여인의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인지 무덤 안에 돌이 옮겨져 있고 누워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거예요. 여인이 놀랐습니다. 그리하여 한순간 달려가서 제자들을 불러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일까? 도대체 누가 이런 일을 했을까? 그 당시에 흔하게 일어났던 일이 무덤 도굴의 사건입니다. 너무나 흔해서 로마 황제 클라우디우스가 무덤의 봉인이나 돌문을 제거하고 도적질할 경우에는 사형에 처한다는 포교령까지 내렸습니다. 여인이 말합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어디에 가져다가 두었는가? 큰일이 일어난 것이죠. 그 무덤 주변에 서성이다가 혹시 로마 군인들한테 체포라도 된다면 도굴꾼으로 오해를 살 수도 있습니다. 그냥 오해만 사는 것이 아니라 사형 집행을 당할 수도 있어요. 두 제자들은 급하게 자기의 집으로 돌아가 문을 걸어 잠그고 지내게 됩니다. 예수님의 무덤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혹시 이 예수님의 무덤이 사라진 것이 도망간 제자들을 잡기 위한 덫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아무튼 지금 상황은 예수님의 무덤에 시신이 사라졌고 우선 몸사리고 숨어 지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난 것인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여인과 제자들은 알 수 없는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는 부활절로 지킵니다. 부활절은 교회의 특별한 절기예요. 그런데 이 부활절, 매년 돌아오는 봄 이맘때쯤 돌아오는 이 부활절에 여러분들은 어떠한 특별한 일을 경험하셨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내 신앙에 특별하다라고 느껴지십니까? 오늘 특별하게 우리가 성만찬을 했는데 처음 해보는 이 성만찬에 개인 키트를 가지고 한 것 같지도 않은 이 성만찬의 이벤트로 끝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힘들게 교회에 나왔는데, 기대하고 나왔는데 별다른 것이 없게 느껴지고, 오늘 비어있는 무덤과 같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이 성전에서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것 같이 느낄 수도 있습니다. 부활의 표적과 기적이 이 부활절에, 이 예배 속에 우리 성도들 안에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기도에도 응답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지 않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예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제자들의 발걸음과 같이 우리는 허무하게 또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동일한 일상, 특별하지 않은 일상을 살아가게 되어지죠. 여전히 내 힘으로는 세상을 이길 수 없고 어쩔 수 없이 그저 살아가야만 하는 그런 세상 속에서 내가 만들어 놓은 안전함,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안에서의 만족함, 내가 할 수 있는 내 능력 안에서의 자유함을 가지고 지내는 인생으로 또다시 1년을 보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마리아는요, 예수님의 무덤을 사랑의 마음으로 찾아갔습니다. 가고 싶지 않은 곳이죠. 무덤에 누가 그 새벽에 가고 싶겠습니까? 내게 어떠한 해가 일어날지 몰라요. 그러나 사랑의 마음이 더 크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곳, 예수님이 묻히신 곳, 모든 희망을 잃어버리게 되었던 이 죽음의 자리에 이 여인이 다시 찾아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계셔야 할 그곳 무덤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다 도망가고 이 여인 혼자만 남게 되었어요.
이 여인은 다시 돌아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11절 말씀에 보면 울면서 구부려 다시 비어있던 그 무덤 안을 살펴보는 거예요. 비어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었는데, 희망이 없는데 또다시 이 여인은요, 울면서 다시 그 빈 무덤을 찾았다라는 거예요. 그 주변에서라도 다시금 예수님을 찾으려는 여인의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다 천사를 만나죠. 그러다 동산지기로 오해한 예수님을 만납니다. 천사에게도 예수님을 찾아요. 동산지기인 것 같은 예수님에게도 예수님을 찾습니다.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예수님이 어디 계시냐고, 자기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구하는 여인의 모습이 보여져요. 그리고 곧 이 여인은 누구를 만납니까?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의 주님은요, 찾는 자가 만날 수 있습니다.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그러나 또다시 그곳을 들여다보며 오직 예수님을 구하였더니 예수님을 만나는 첫 여인이 된 거예요. 믿음 있는 자가 고난의 자리를 다시 찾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다시 찾습니다. 다른 데에서 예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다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비어있는 곳, 실패한 곳, 두려운 곳이지만 또다시 그곳에서 찾아야만 찾을 수 있고 얻을 수 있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다른 곳에 계시 아니라 그가 죽으셨던 그 무덤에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리고 몇 번이고 찾는 자에게 부활의 주님은 그를 만나 주십니다. 믿음 있는 자는 예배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찾습니다. 믿음 있는 자는 기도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자가 실패의 자리에서, 죽음의 자리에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우리를 다시 살리실 예수님을 신뢰하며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거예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는 우리 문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은 죽었다가 다시 사는 게 부활이에요. 안 죽으면 부활이라고 할 수 없죠. 그냥 살아있다면 그것은 부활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부활의 신앙이에요.
죽어야 다시 살아나는 그 신앙, 그 신앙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 승리로 살아가는 삶이 성도의 삶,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실패했지만 승리하는 것이 부활입니다. 두려움과 좌절, 실패를 주는 무덤이지만 그곳에 다시 구부려 그 안에서 예수님을 찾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을 두렵게 하는 자리가 어디입니까? 여러분을 실패하게 만든 자리가 어디입니까? 내가 한번 실패의 경험이 있기에 다시는 그곳을 찾지 않는, 죽고 싶지 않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부활 신앙을 가진 성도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두렵게 하고 세상이 우리를 실패하게 하고 세상이 우리 가운데 좌절을 준다 할지라도 우리는 다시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전할 때에 그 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드러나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디슨이 있어요. 에디슨이 무엇을 발명했죠? 지금 손에 뭘 들고 있나요? 전구를 발명했습니다. 1999번의 노력 끝에 전구를 발명했어요. 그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죠. 시도했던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더라도 그것은 또 하나의 전진이기에 나는 용기를 잃지 않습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1999번의 실패의 자리, 1998번이죠. 1998번의 실패의 자리, 좌절감을 주는 자리지만 또다시 그것을 연구하고 그 자리를 찾을 때에 비로소 1999번째에는 1999번이 아닌 첫 번째 발명 전구, 전기가 발명되어지게 된 거예요. 1998번째에 이젠 안 돼, 포기했다라고 한다면 인류에 결코 빛과 많은 편의를 선물하진 못했을 것입니다. 그 이후에도 수많은 발명품들이 에디슨과 그의 팀에 의해서 만들어지게 됐죠. 1999번째, 99번째 그의 연구가 전구를 부활시킨 거예요. 부활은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때 시작이 되어집니다.
미국의 베이브 루스라는 야구 선수가 있어요. 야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수면서 큰 영향력을 지닌 선수 중에 한 명이죠. 야구를 시작할 때 투수였지만 타격에도 잠재력이 있어서 투수랑 타격을 같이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선 아예 타자로 전업을 했어요. 우리가 잘 아는 뉴욕 양키스의 아주 레전드 전설의 인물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홈런을 쳐내서 홈런왕 타이틀을 12번이나 받았던 사람입니다. 1927년에는 60개의 홈런을 치면서 대기록을 기록했고요. 선수로 활약하면서 총 714개의 홈런을 쳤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홈런왕 베이브 루스보다 그의 별명 중에 또 하나는요, 삼진왕 베이브 루스라는 별명도 있어요. 이런 불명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5번이나 삼진왕의 불명예를 얻었어요. 714개의 홈런을 치는 동안에 1330개의 삼진을 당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타석에 설 때마다 이 베이브 루스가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또 삼진 당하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했겠습니까? 결코 그 생각을 가지고는 홈런을 칠 수 없었겠죠. 삼진을 당하는 부끄러운 자리, 힘든 자리, 나에게 불명예를 안겨주는 피하고 싶은 자리이지만, 그러나 또다시 그 타석에 서서 공을 쳐야만 홈런왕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실패의 자리를 피하지 않고 거기서 도전할 때 부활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늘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사역하실 때에, 기적을 일으키실 때에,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늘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셨죠. 무엇보다도 가장 큰 고난 중에 세상적으로는 실패라는 그 십자가 위에서도 하나님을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악의 권세를 깨뜨리시는 말씀을 선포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시죠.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것이 부활의 시작입니다. 십자가라는 실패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고 다 이루었다라고 선포하시면서 이제 부활을 알리신 거예요.
우리는 실패의 자리를 피하고 싶어 합니다. 포기하고 싶어 합니다. 또 실패할까봐, 또 망할까봐, 또 좌절할까봐, 또 거절당할까봐 우린 두려워서 피하죠. 그러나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 도전하게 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의 삶의 부활의 영광, 부활의 능력을 주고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드린 예배 속에서 우리가 은혜를 얻지 못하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 할지라도 예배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다시 예배 속에 나와 간절함으로 울며 예수님을 찾을 때에 우리의 신앙이 다시 부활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능력을 아는 자가 기도의 자리에서 예수님께 더 간절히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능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도들이 가질 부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실패와 좌절로 끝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아니라 부활과 승리로 살아가는 우리 문혜의 성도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구부려 예수님을 찾는 이 여인을요, 계속해서 예수님이 지켜보고 계셨어요. 예수님이 숨어 계셨습니다. 내가 다시 찾고 찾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두려움 속에 실패와 좌절을 다시 이겨내고 다시 예수님을 찾고자 하는 이 여인에게 예수님은 부활하신 실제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믿음 있는 나를 가장 먼저 만나주시려고 오늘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서 기다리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구하십시오. 그러면 구할 것입니다. 찾으십시오. 그럼 우린 찾을 수 있습니다. 찾는 과정이 힘들죠. 구하는 과정이 힘듭니다. 두렵습니다. 울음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겪으면서 다시 일어나 찾고 구하게 될 때에 우리는 반드시 예수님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부활의 진정한 영광이 무엇인지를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마리아는 제자들보다 나중되었습니다. 사도의 반열에 들어가지도 못했어요. 그 당시에 여인이었기 때문에 많은 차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가장 먼저 이 여인을 만나주셨습니다. 부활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전하는 산 증인이 되게 하셨어요. 이 전하라는 증거, 이 사명을 받은 여인이 되었어요. 사도들보다, 제자들보다도 먼저 사명받은 자, 창녀였죠. 무시받는 여인이었죠. 일곱 귀신 들린 여인이라고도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돌에 맞아 죽을 수도 있는 여인이었어요. 그러나 부활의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 여인은 가장 먼저 예수님의 부활, 그 산 증인으로 예수님께서 진정한 사도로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또 더 이상 이 여인의 눈엔 눈물이 흐르지 않았습니다. 왜 울지 않습니까? 슬픔 속에, 아픔 속에, 문제 속에서 눈물을 흘리며 찾았던 것을 발견하게 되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울어보십시오. 예수님 앞에 울어보십시오. 그러면 예수님은 그 눈물을 닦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이상 울지 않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찾아야 할 것, 얻어야 할 것, 이 모든 것들을 찾게 하시고 얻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은 회복이에요. 우리의 실패를 회복시켜서 성공하게 하십니다. 죽음을 바꾸어서 영원한 생명으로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는 부활의 영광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다시금 예수님을 찾는 자의 삶 속에 이 기쁨이 가득가득 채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찾는 자리에 앞장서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앞장서십시오. 기도의 자리에 앞장서십시오. 봉사와 헌신의 자리에 앞장서십시오. 안 돼요. 이건 안 되는 일입니다. 이 실패의 경험이 있다면 그것을 그냥 실패로 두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부활의 신앙을 믿음으로 그 죽었던 것에서, 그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는 것에서 다시금 부활의 신앙으로 소망하며 도전해 나아가시는 우리 능력 있는, 소망을 가진, 믿음 있는 우리 문혜의 성도들이 되시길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을 찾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세요. 실패와 좌절과 두려움을 영광과 승리와 사명으로 바꾸시는 부활의 능력이 우리 문의 모든 성도들의 삶에 실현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우리 기쁨으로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지금 오셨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실까요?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없습니다. 아멘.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다시 한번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하나님 1절입니다. 1절. 독생자의 날 위하여 오셨네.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아멘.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우리 다시 한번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 내 모든 삶의 기쁨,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부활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두려움과 실패의 경험들로 인해서 신앙의 성장과 믿음의 지경을 넓혀가지 못하고 내가 만들어 놓은 안전함 속에 머물며 나만의 신앙으로 살아왔던 우리의 교만함과 무지함을 회개합니다. 다시금 예수님을 찾는 결단이 있는 부활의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이 땅에서 함께 누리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기도로 능력을 경험하며 모든 것을 내어주며 희생을 결단할 때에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경험하는 부활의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도 부활의 영광을 누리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히 사는 소망을 갖게 하심에 감사하여 이 시간 우리의 모든 것을 준비하여 드립니다. 주님 기뻐하시고 주님의 나라와 뜻을 위해 마음껏 사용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기도하고 헌신하여 아름다운 성전을 다시 가꾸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을 기뻐 받으시고 이 성전을 택하고 주의 이름을 영원히 두시며 눈과 마음을 항상 두시겠다고 하신 것 같이 이제 이 문혜의 성전에